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이번 설날은 휴가만 잘 쓰면 짧은 뿌띠 방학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휴가가 긴 만큼 우리 집을 찾아온 사촌동생의 습격도 진짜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내 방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을 알려줄게.
게,
일단 가장 좋은 방법은 최대한 내 방에 사촌동생을 들이지 않는 거겠지. 실수인 척 문 잠그고 피곤해서 잠들었다고 하는 구라를 조금 쳐볼 수도 있지만 이건 성공률이 높지 않아.
고, 만,
마치 이날만을 기다려왔다는 듯 사촌동생은 어떻게든 내 방을 쳐들어올 거야.
와,
그러니 미리 소중한 것들을 싸그리 모아서 캐리어에 넣고 자물쇠를 걸어버리거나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쓰레기로 위장을 해둬야 하지.
나,
특히 인형이나 피규어, 게임기 같은 것이 있다면 표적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필수로 대비해야 해.
네, 에,
다음으로 타겟이 될 컴퓨터를 지켜야 하는데 미리 바탕화면을 빨간 마스크 같은 무서운 짤로 바꿔두거나 컴퓨터 전원선을 다 뽑아놓은 다음 이렇게 수리 중이라고 연막을 쳐놓는 방법이 있어.
네, 나, 이렇게, 써,
이것도 불안하면 그냥 방에 못 들어오게 하면 돼.
돼, 와, 오,
사촌동생을 데리고 그냥 집을 나가는 거야. 날도 추운데 귀찮다고. 봐봐, 이때 가기 딱 좋은 진짜 개꿀 장소가 있어.
또,
바로 집 근처에 있는 게토 피씨방으로 가는 거야.
와, 면, 야,
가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켜기만 하면 무려 열 시간을 공짜로 준단 말이야. 심지어 이 피씨방에서 간식비로 쓸 수 있는 포인트도 주니까 사촌동생을 얌전히 레이싱의 세계에 가둬두고 동생 밥까지 챙기면서 나도 같이 꿀을 빨 수가 있는 거지.
가,
이러면 사촌동생 열 명 와도 커버 싹 가능.
지.